근데 이제 제가 하는 거는 이제 그 시간을 조금 단축을 하세요. 가늘게 부어서, 자, 뜸을 들이고 십오 초가 지나면은, 자, 뜸을 들이고, 자,
십오 초 뜸 들이니까?
이제 십오 초 정도를 뜸을 들이고 여기서 아주 가는 물줄기로, 커피는 항상 가늘게 이렇게 저기를 다루셔야 돼요.
예. 예.
부드럽게 다뤄야 돼요. 커피가 뒤집어지거나 그러면은 이게 사람도 이제 화를 내면은 나쁜 색소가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 요것도 마찬가지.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해서 약간 이제 가늘게 천천히.
예.
그러면은 여기 이제 두 번 정도 내리면은 한 사십 밀리리터 정도가 이제 내려갔잖아요. 근데 실제로 여기 머금은 게 있기 때문에 요게 다 빠지려면은 한 일 분 한 십오 초 정도.
예.
물 온도는 몇 도로요?
물 온도는 끓는 온도를 다 사용을 하세요.
음, 끓는 온도로.
자, 완전히 백 도에서 내가 주전자에 부으면은 한 이 도 정도 떨어지고, 주전자에서 지금 내리면서 두세 번 일 분이 지나면은 한 이, 삼 도 떨어져요. 이제 그러면 요 사십 도에서 이거를 이제 꺼내는 거예요. 자, 이거를 버리고, 요게 지금, 어, 어, 버린 상태에서 아까 사십 밀리리터가 내려졌잖아요.
예.
그러면 여기에다가 팔십 밀리리터의 물을 적어도 칠십, 팔십 밀리리터의 물을 부-, 붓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칠십, 팔십 밀리리터의 물을 부으면은 이 커피의 기본적인, 기본적인 향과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아,
이제 쓰지, 이거는 이제 자, 제, 자, 이거 헹구세요. 음. 헹궈보세요. 이거는 블렌딩 커피예요.
네.
조금씩만 맛을 보세요. 아까 그 좋은 향을 이제 사실 이게 처음에 저기를 했어야 되는데, 근데 자, 첫 먹으면 굉장히 좀 쌉싸름해요.
좋은 향을 계속 가져, 간직하고 가야 되는데.
음. 음.
음, 그럼.
음.
쌉싸름한데 바디감은 이제 그 flavor는 굉장히 좀 강해요. 음.
조심.
근데 두 번째 저기 먹으면은 이제 굉장히 강한, 강한데 입안에서 그렇게 거부감이 없는 맛이 나죠.
어우, 어우, 터치를 한 대 맞네. 네, 받아들여지네.
그죠? 이게 이제 제가 두 달 걸려서 만든 블렌딩 이슬람의 와인이에요.
어우, 이것도 맛있는데요?
그냥 폭 들어왔는데 그냥 내뱉는 게 아니라 받아주네.
음, 음, 괜찮은데요?
이게 이슬람의 와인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담궈서 줘버리면은 이 맛이 안 나요.
음,
굉장히 쓴맛이 나요.
음.
굉장히 쓰고 막 입이 막 텁텁할 정도로 이게,
아, 그렇구나.
물을 조금 더 한번 줘보시면 어떨까?
예, 내리는 내린,
한번 실험해 볼게요.
내리는 거하고 담근 거하고는.
내리는 방법에 따라서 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그렇게 써져 있어요. 이게 제가 처음에 한 이십 밀리리터 정도를 부어서 이십 초 정도를 뜸을 들이고, 뜸을 들이고 그 다음에 그것을 두 번 내지 세 번을 작게 가늘게 내려서 사십, 오십 밀리리터를 내리면은 거기에다가 물을 이게 십이 그램짜리니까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만 만들으라는 거죠.
예. 예.
거기서 만약에 목사님처럼 순하게 드시려면은 물을 더 가수해서 드시면 돼요.
그럼 물을 더 넣으니까 왜 짠맛이 또 올라오지?
예. <laughs> 짠맛이 자꾸 입에서 짠맛 짠맛 난다 하시는데, 예.
내가 지금 몸 상태가 그런가 보다.
지금.